재물을 잃으면 일부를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라는 말이 있다. 그러나 사실 아프기 전까지 이런 건강의 중요성을 간과하기 십상인데, 과중한 업무와 스트레스로 건강관리에 소홀하기 쉬운 현대인의 몸에 필요한 건강기능식품과 발효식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을 만나보자.
우리 고유의 전통 발효 방식에 현대식품 기술과 제조 공정을 접목하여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함유된 영양소 보충 제품과 생식류 곡물 효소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식물성 발효 원액은 제철에 생산된 천연 원료를 과거 우리 할머니들이 사용한 백 년 이상 된 항아리에서 자연 발효시키고 있으며, 아울러 우수한 균주를 활용한 고품질 효소식품을 연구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통 발효의 과학화와 우수한 건강기능식품 제조라는 사명을 실천하기 위해 원료의 구매에서 제품의 제조, 그리고 유통의 전 과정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신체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데 효과적인 곡류, 과채류 효소 제품들을 개발하였습니다. 특히 저희가 생산하는 제품들은 발효 과정 중 활성화되는 유용균의 흡수를 돕고 체내의 노폐물 제거에 도움이 되는 섬유소를 제공합니다. 또한 인체 대사작용에 필수적인 무기질, 비타민 등 유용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제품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김치나 젓갈, 된장 같은 우리의 발효 음식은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발전되어 왔죠. 이곳에서는 우리의 전통 기술을 현대의 건강식품 개발에도 접목시켜 왔다고요.
네, 저희는 기업부설연구소를 설립하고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여 기능성 발효원액의 제조 방법으로 기술 특허를 획득하였습니다. 현대 식품 기술과 항아리 발효 공정을 결합시켜 전통과 현대과학이 공존하는 새로운 제조 설비를 구축하였습니다.
전통 항아리 발효 제조 공정을 표준화하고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유해한 물질과 음용에 불편을 주는 발효향을 제어하는 현대적 자동화 공정 설비도 도입했다.
저희는 엄선된 국내산 농수산물을 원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재료는 세척 후 다시 한번 선별 작업을 거치고 분쇄와 혼합 과정을 거쳐 본격적인 발효를 시작하게 됩니다. 발효 과정 중 주요 발효 미생물의 변화와 성분 분석이 실시되고 이렇게 생산된 발효 원액을 추출 분리하여 숙성시킵니다. 숙성된 발효 원액은 이 차 가공 단계를 거쳐 저온 살균 후 제품이 완성됩니다.
사람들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제품인 만큼 매 작업 공정마다 실시되는 철저한 품질 관리는 이들의 철칙이다.
식품의약품안전청의 품질관리 기준에 따른 건강기능식품 제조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체 품질관리 시스템을 통해 제품의 안전과 기능에 대한 품질 검사를 철저하게 시행하고 있으며, 동시에 건강기능식품협회와 같은 공인검사기관의 다양한 검사로 우수한 품질의 신뢰성 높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발효의 과학화를 통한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고부가 가치 제품을 개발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전통과 현대 기술이 접목된 발효 공정에 대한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받았고 에프디에이 공장 등록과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으로 인정받아 고객의 신뢰와 믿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의 우수한 발효 제품들을 세계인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인의 혼이 들어간 발효의 맛을 창조해내는 이들. 이십일 세기 새로운 건강과학 시대를 이끄는 주역이 될 것이다.